전기기사 필답형 실기, 과년도 기출 문제풀이. 이천십이 년 이 회 필답형 실기 기출문제. 부하가 유도 전동기이며 기동용량이 천팔백이십육 킬로볼트 암페어이고 기동시 전압 강하는 이십일 퍼센트이며 발전기의 과도 리액턴스가 이십육 퍼센트이다. 자가 발전기의 정격 용량은 몇 킬로볼트 암페어 이상이어야 하는지 구하시오. 이번 문제는 발전기 용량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발전기 용량을 구하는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값으로 발전기 용량을 결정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전부하 정상 운전 상태 시에 필요한 용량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부하 중 최대 시동 킬로볼트 암페어 값을 가진 전동기 기동 시 허용전압 강하를 고려한 용량입니다. 이는 자가발전 설비에서 전동기를 기동할 때에 큰 부하가 발전기에 갑자기 걸리게 되면 발전기의 단자전압이 순간적으로 저하하여 개폐기의 개방 또는 엔진의 정지 등이 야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하여 고려한 용량입니다. 세 번째는 순부하 중 용량이 최대인 전동기가 마지막으로 기동할 때 필요한 용량을 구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부하 중 고조파분을 감안한 용량입니다. 이번 문제는 그 중에서 두 번째인 부하 중 최대 기동 값을 갖는 전동기 기동 시 순시전압 강하와 부하의 허용전압 변동치를 고려한 발전기 용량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다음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발전기 용량을 구하는 방법 중 부하 중 최대 시동 킬로볼트 암페어 값을 가진 전동기 기동 시 허용 전압 강하를 고려한 용량으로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문제의 조건들을 계산식의 항목, 기동 용량 천팔백이십육 킬로볼트 암페어, 전압 강하율 이십일 퍼센트, 과도 리액턴스 이십육 퍼센트를 대입하여 풀면 천칠백팔십육 킬로볼트 암페어가 됩니다. 이상으로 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십이 년 이 회 과년도 필답형 실기 문제 풀이를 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